우주님들 안녕하세요. 행운입니다. 나는 오늘 조용히 나 자신에게 고마움을 전합니다. 고맙다. 버겁고도 치열한 날들을 묵묵히 걸어온 나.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 나. 아무도 몰랐던 내 마음을 끝까지 지켜봐준 나에게 나는 눈부시게 아름답고 찬란하다. 겉모습 때문이 아니라 내가 꺾이지 않고 살아있는 그 자체로 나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야. 비교하지 않아도 누구에게 증명하지 않아도 지금 이 모습 그대로도 참 예쁘고 참 단단해. 한때는 나에게 미안했지만 이제는 조금씩 고마워 라고 말할 수 있게 됐다. 아팠던 순간을 지나 그래도 여기까지 온 내가 참 대견하고 참 사랑스럽다. 이제는 내가 내 편이 되어주기로 한다. 더 이상 나를 비난하지 않고 조금씩 더 따뜻하게 내 손을 잡아주기로. 나는 나를 사랑한다. 이 말이 더는 어색하지 않게 될 때까지 매일 한 번씩 진심으로 말해주겠다. 나는 눈부시게 아름답고 찬란하다. 그리고 그 아름다움을 이제는 내가 먼저 인정한다.